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대기업에서 신입사원을 뽑기 위한 시험을, 시간을 새벽 네 시를 정했다 그래요. 황당했지만은 이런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시험 보기 위해서 네 시에 그 회사에 모였다 그래요. 근데 정작 네 시에 갔지만은 회사 문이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기다려도 기다려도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한두 사람이 웅성거리더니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이럴 수 있느냐? 꼭두 새벽에 사람을 불러놓고 뭐하는 짓들이냐? 대기업의 행포치고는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 라고 욕을 하기 시작하면서 한두 사람이 집으로 돌아가기 시작을 합니다. 다섯 시가 되어도 문은 열리지 않고 여섯 시가 되어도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난리를 치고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다섯 시가 지난, 다섯 시간이 지난 아침 아홉 시에 드디어, 어, 그 회사 문이 열리더랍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돌아간 후였습니다. 그런데 더 우스운 것은 회사 문이 열리자 누군가가 나와서 남은 십여 명이 되는 사람들을 선체로 면접을 보는 겁니다. 예, 당신의 이름은 뭡니까? 일 더하기 일은 뭡니까? 사람이 팔은 몇 개입니까? 예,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사람하고 당신의 이름 뭡니까? 자동차 바퀴는 몇 개입니까? 자동차는 무엇으로 굴러갑니까? 너무 상식 이하의 질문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다 물어보고는 감사합니다. 이제 시험, 모든 시험이 끝났습니다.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라고 그만 회사 문을 안을 닫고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황당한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지나고 나니까 몇몇 사람들에게 합격 통지서가 날라온 겁니다. 그 합격 통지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저희 회사의 시험에 응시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합격하신 것을 대하여 축하를 드립니다. 기한은 새벽 네 시 정각에 오심으로써 시간을 지키시는 시험에 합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섯 시간 동안이나 인내하며 기다리심으로써 인내의 시험에도 합격하셨습니다. 나아가 어쩌면은 짜증날만한 질문에도 화를 내지 아니하고 온화하게 답변함으로써 성격 테스트에도 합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가 필요로 하는 사원에 필요한 시간 지키는 것, 그 다음에 인내심, 원만한 성격, 이 모든 성격을 충족시키, 충족되었기 때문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라고 통지서가 왔다는 겁니다. 이게 제가 오래전에 제가 들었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잘 표현이 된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은 제가 인내에 대해서 함께 여러분들하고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젊었을 때는 성격이 엄청 급했잖아요. 좋게 표현하면은 뜨거운 열정이 넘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도 나이가 들면서 성숙해지면서 후배들에게 간절하게 부탁을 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배로운 믿음을 가졌는데 이 믿음에다가 덕을 쌓으십시오. 그리고 지식을 쌓고 절제를 쌓고 그 다음에 인내를 쌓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우리는 믿음이 있는데 이 베드로가 말하는 이 같은 믿음이 더하여지지 못함으로써 우리가 얼마나 추한, 믿는다고 하지만은 힘들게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인내라는 것은 오래 참는 것을 실천하는 것뿐만 아니라 성숙한 신앙으로 가는 덕목입니다. 이걸 잘 감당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원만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내라는 것은 단순히 수동적으로 고통을 참아내고 견뎌내는 게 아닙니다. 분명한 목표가 있거든요. 인내라는 것은 목표가 있을 때에는 그 인내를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우리는 수고를 다하는 것입니다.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인내한다라는 것은 우리 목표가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난번에 우리가 절제라는 것은 뭘 의미를 합니까? 절제라는 것은 내가 다 가졌지만은 포기하는 거예요. 내 생각을 포기할 줄 알고 내 말을 할 말이 있지만은 그걸 포기하는 것. 근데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이 절제가 안 됨으로써 자기 생각을 가지고 절대적인 줄 알고 소위 속되게 말하면 까불다가 믿음에서 얼마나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네, 절제를 하고 거기에다가 인내를 더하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히브리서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십자가로 인해서 구원받을 온 세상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십자가의 고통을 참아내신 예수님을 봐라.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고난을 장차 십자가로 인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을 것을 생각하면서 기쁘게 그 십자가의 고난을 담당했다라는, 죽음을 이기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을 것을 바라보면서 그분은 그 고난을 참아냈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들도 머지않아 장차 그 찬란한 영광 가운데 살 터이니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은 고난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라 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인내라는 것은 대책 없이 무작정 기다리고 견디는 게 아닙니다. 장차 받을 상급을 기대하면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다리면서 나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인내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인내는 어쩔 수 없는 고행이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우리가 그것을 선택하는 겁니다. 고통 속에서 진주 조개가 탄생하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의 고난을 통해서 반드시 놀라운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라는 확신 때문에 고난을 기쁨으로 참아내는 것이, 그게 그리스도인의 믿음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에, 야, 예수 믿는 사람들 고난 속에서 어떻게 저렇게 기뻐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 담담할 수 있을까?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흔들림이 없을까? 얼마나 부러워했습니까? 근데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이 인내가 없기 때문에 예수 믿는 우리나 안 믿는 사람이나 이제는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예요. 고난이 딱 닥치면 우리는 어려움을 다음 닥치면 닥칠수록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그의 쓴 오 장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롤 모델로, 인내의 롤 모델로 세 사람을 소개합니다. 농부는 기다림의 인내를 보여주고 있고, 선지자들은 사명 때문에 고통을 감내하고 있다. 그리고 욥은 알 수 없는 시련을 참아내는 우리의 롤 모델이라고 야고보서에서 소개하면서 결론을 어떻게 결론을 짓느냐 하면은, 인내하는 자는 그러므로 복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하나님은 자비롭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인내하고 참는 자에게는 반드시 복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그래서 길이 참으라, 길이 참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결코 아무런 이유 없이 사랑하는 우리들에게 고통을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고통과 시련을 주실 때는 분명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반드시 그 모든 역경을 견디는 자에게 예비되어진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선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고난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세상에 보십시오. 공무원 시험이 아무나 가서 시험 치면은 누가 그거 하겠습니까? 농부의 삶을 이렇게 살아보시면은 아실 겁니다. 우리 참 김갑철 장로님이 참 농, 농사를 아주 잘 지시는 것 같아요. 그 농작물을 수확하는 것을 보면은. 근데 이 농부라는 것은, 분은요, 내일의 귀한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오늘의 고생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농부라는 분들은 열매라는 것은 정해진 만큼의 땀을 흘려야 되고 정해진 만큼의 시간이 흘러야 열매를 맺고 결실을 맺는다는 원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력하고 땀 흘리고 인내하는 겁니다. 씨앗을 심지 않고 거두려 하지 않지 않습니까? 어제 심어놓고 오늘 아침에 거두려고 하는 농부가 어디 있겠습니까? 땀을 흘린 이후에 기대하는 것이 농부의 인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루 이틀 운동을 해놨고 당장 건강해지기를 바라는 사람이 없잖아요. 하루 이틀 기도해놔놓고 당장 응답받기를 기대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좀 있는 것 같아요. 한, 한 삼, 삼, 사 주 새벽기도 막 기도 제목이 있어서 나온대요. 근데 삼, 사 주 지나고 나서 안 나와요. 그러니까 막 기도해도 막 응답이 없고. 아이고, 삼, 사 주에 기도해가 응답받으면은 다 하지요. 모든 일에는요, 정해진 만큼의 땀을 흘려야 됩니다. 그리고 만사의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게 부족해가지고 성공의 문턱에서 그냥 탈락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마치 무엇과 같으냐면은 물이라는 것은 백 도에서 끓잖아요. 근데 구십팔 도 문턱까지는 끓어 올려놔놓고는 고마 포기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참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그런데 프랑스는 저는 아직 뭐 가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프랑스는 세계적인 고급 어, 레스토랑들이 즐비하게 있다 그래요. 근데 그 고급 레스토랑에 가서 식사를 독촉하는 민족이 유일하게 한국 민족이래요. 기다리지를 못해가지고. 음식을 주문해놓고요, 기다리는 시간에 일본 사람들은 이것저것 구경을 하면서 시간을 활용을 한답니다. 미국 사람들은 대화를 나누고 프랑스 사람들은 아주 유머를 즐긴대요. 한국 사람들은 십 분 딱 지나면은 빨리 안 나오느냐고 독촉을 한다는 겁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서울에 이제 모임이 있어서 갔다가 그 광화문 미 대사관저 어, 옆에 하여튼 유명한 뭐 식당이라 그래요. 레스토랑인데 뭐 간판도 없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간판이 없는, 아는 많은 사람 다 온대요. 그런데 음식이 나오는데 제가 저도 그때서 촌에서 한 표시가 났어요. 한참 있어도 안 나와. 그래서 내가 언제 나옵니까? 좀 더 기다리래요. 나중에 기다리는데 접시를 탁 가져오는데 이 접시에요, 음식이 담겨져 있는데 그림이요, 한 폭의 그림이. 먹으려고 하니까 뭐도 되느냐. 접시마다 뭐 예술품이, 예술 작품이에요. 이게 뭐 그러면서 갖다 주면서 설명을 합니다. 이거는 무슨 음식이고 뭔데. 참 그걸 먹으면서 야 이거 또 그 다음에 우리 한국 사람은 두 번째 머리를 탁 돌리는 게 뭡니까? 얼마짜리나? 얼마짜리냐? 제가 그 얼마짜리냐 물어보려고 그러다가 끝내 촌사람 소리 들을까 싶어서 못 물어봤어요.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이 와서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제사부터 먼저 드려야 되는데 이 사울이라는 왕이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그래가지고는 자기가 직접 번제를 드리고 전쟁을 나갔다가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요, 이십오 년을 기다려서 백세가 되어서 금쪽 같은 아들 이삭을 얻지 않습니까? 야곱은요, 이십 년 동안 머슴살이하고 종살이하면서 땀 흘리고 땀 흘려서 결국은 금이 환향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요셉은요, 아무런 죄 없이요, 그 젊은 소년기와 청년기를요, 어디서 보냅니까? 종살이로, 옥살이로 보냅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참고 기다렸더니 하나님 때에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사십 년 미디안 광야에서 그 냄새나는 양무리들을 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그러다가 전후무한 지도자로 하나님께 세움을 받게 됩니다. 욥이라는 사람은요, 제가 이 성서신학원에 욥기서를 강의한 적이 있었는데, 참 욥기서를 보면은 참 감동이, 왜냐하면은 욥이라는 사람은 도저히 자기가 고난을, 왜 고난을 받는지 알고 고난을 받으면은 좀 이해가 되잖아요. 근데 이유 알 수 없는 고통을 겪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받는 고통도 아니고요, 장차 축복이 보장된 그런 고통도 아닙니다. 그리고 그 고통이 언제 끝날지도 모릅니다. 의미도 알 수 없는 고통입니다. 그러니까 애매한 고통을 그는 당합니다. 그런데도 욥기서를 보십시오. 친구들이 와서 별 소리를 다 해도 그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담대하게 뭐라고 외칩니까? 내가 가는 길은 나는 알지 못하지만은 그분은 아신다. 그래서 그분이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나를 정금같이 되어 나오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애매한 고난 중에서도 찬란하게 빛나는 그 욥의 믿음, 이 믿음이 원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그래서 사도 베드로도 어, 이 장 전서 이 장 그 십구 절 이십 절에도 동일한 말씀을 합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은 이보다 더 아름다운 일이 없다. 죄가 있어서 매를 맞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믿음을 지킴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은 이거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일이라고 베드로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욥보다는 좀 낫잖아요. 이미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었고, 그래서 우리는 고난을 받는 이유도 압니다. 장차 받을 축복과 은혜가 있다는 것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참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느라고 고난이 있다는 거 알잖아요. 근데 그 고난을, 사명을 잘 감당하면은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시고 더 큰 축복의 통로로 삼으신다는 것 잘 알고 있잖아요. 저는 목사로 세워진 것에 대해서 정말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너무 힘들지만은 이것만 잘 감당하면은 내 자식들이, 우리 교회가 복을 받을 것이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제 모든 것을 정말 아낌없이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장로로 세우실 때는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이 있지 않습니까? 장로에 대한 축복이 있잖아요. 그 잘 감당하고 인내하면서 그 물질과 시간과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에 그게 반드시 따라오는 게 있다는 걸 우리가 믿지 않습니까? 이유 없이 알 수 없는 고난을 당할 때가 왜 없겠어요? 그렇지만 그때마다 욥처럼 울부짖고 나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두 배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되돌려 주신다는 거예요. 뭐처럼? 메아리처럼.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 것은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면은 반드시 거두게 되고 이루게 될 것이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의 사람 조지 물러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분이요, 기도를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고 기도를 바르게 하는 것도 중요하고 일정 기간 동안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인내하며 믿으면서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해라. 그래야 하나님의 기적을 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낙심하지 말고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또 잊어서는 안 될 게 있습니다. 인내라는 말을 하게 되면요, 자기에게 주어지는 약점들이 있잖아요. 누구에게나 약점들이 있어요. 그걸 핑계거리로 삼을 때가 많아요. 근데 우리 믿음 안에서는 약점은 핑계가 될 수 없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각인시켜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보면은 이것 때문에 약점이 핑계거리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뛰어넘지 못한 사람들 의외로 많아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갖고 있는 약점으로 인해서 성공하거나 출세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나에게는 신체적인 결함이 있어서 학벌이, 가정 환경이 가난해서 건강이 좋지 못해서 핑계를 거리를 삼아서 뒤로 빠져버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근데요, 정말 이 시대의 위대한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이 그들도 가만히 보면 약점 없는 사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 그분들은 한결같이 그 약점을 강점으로 삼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로마 대제국의 어, 정말로 그 창시자라 할 수 있는 시저라는 황제가 있잖아요. 그분은요, 관절병 환자였습니다. 전쟁터에 나가가지고도 거품을 물고 쓰러지는 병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대로마 제국의 황제입니다. 세계의 바다를 지배해서 대영 제국을 이루어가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던 사람이 넬슨 제독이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한쪽 눈이 다쳐서 보지 못하는 애꾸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끔 가다가 만화나 영화를 해적들 뭐 보면은 좀 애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넬슨 제독. 세계적인 천재 음악가 베토벤은요, 귀머거리였습니다. 치명적이잖아요, 음악가한테는. 낭만파 시인 바이럴이라는 사람은요, 안짱다리입니다. 안짱다리로 사람들이 놀림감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분의 손에서 그래서 정말로 천재적인 낭만적인 시를 읊어낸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르네상스 정신과 기독교 정신을 접목시켜서 세상에 정말로 대작품을 내놓은 실낙원이라는 작품을 내놓은 존 밀턴이라는 사람은 그분도 소경이었습니다. 미국의 루스벨트 대통령은 소아마비 장애자였잖아요. 그뿐입니까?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사람 중에 약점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브라함은요, 믿음의 조상치고는 조금 그래요. 얼마나 소심했으면요, 그 왕 앞에 가가지고 자기 부인을 누이 동생이라고 속이지 않습니까? 소심한 사람이에요. 모세는 성질이 급해가지고 칼을 가지고 군사를 자기 부하를 죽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 다윗이나 솔로몬이나 삼손 같은 사람은 여자에 약했습니다. 하지만 한결같이 자신들의 약점을 굴하지 않고 오히려 그 약점을 밑거름으로 삼아서 자신의 인생을 불태우고 강점으로 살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셨고 그런 사람들과 파트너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을 잘 살펴보십시오. 어떤 이들은요, 조건이 너무 좋아서 성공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참 많아요. 반면에 어떤 이는 너무나 악조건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성공을 일구어내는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핑계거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약점이, 오늘 아침 어떤 분한테서 제게 좋은 동영상이 왔어요. 그래서 우리 일단 장로님들한테 보내드렸는데, 정말 그 아이가 임신 중에 있을 때 그 골이 내 뼈가 형성이 안 되어서 뇌가 바깥으로 쏟아져 있기 때문에 이 아이는 포기해야 된다고, 또 만일 태어나도 평생을 장애인으로 어떤 장애가 될는지 모른다, 포기하라 그랬지만은 이분이 믿음의 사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아이를 품고 결국은 그 아이를 순산하고, 순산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그런 몰골로 있는 아이를 태어나서 세 살, 삼, 삼 일 만에 수술하기 시작을 해서 여섯 번의 대수술을 통해서 지금도 지체 정신장애를 갖고 있지만은 정말로 노래를 부르는 그 어머니하고 둘이 나와서 이렇게 노래 부르는 그 광경을 제가 보면서 참 맞다. 우리는 너무 핑계거리로 삼고 있다. 성경에는 잠언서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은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째 이끌어 일으켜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좌절하고 한숨 쉬고 우리는 포기하느냐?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인내하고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빨리 뛰는 선수가 반드시 일 등으로 골이 나는 게 아니잖아요. 재주 좋은 친구가 반드시 성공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냐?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이기고요. 어떤 역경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성공을 합니다. 그러므로 올 한 해 우리 모두가 이 보배로운 믿음 위에 포기하지 않는 인내의 믿음을 더하는, 그래서 매사에 핑계하지 않냐고 최선을 다하고 최선을 다할 때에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귀한 기적의 통로로, 능력의 통로로, 소유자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삼으시게 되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벅찬 가슴을 안고 새해를 시작을 했습니다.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그 기대 속에 우리가 참여하는 당신의 귀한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인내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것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종들 이 한 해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게 만만치 않고 힘들지만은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그 하늘의 영광과 이 땅에 주어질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면서 신명나게 기쁨으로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성숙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